안녕하세요, 손반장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첫 번째 날. 자, 아침 7시 33분에 바나나 하나 공복에 하나 먹겠습니다. 자, 지금 계획은 한 한 달 정도에서 지금 몸무게가 116kg인데 계획은 한 90kg 목표. 이상. 현재 시간 11시 57분, 두 번째 바나나 다이어트.
바이바이.
지금 현재 시간 1시 35분입니다. 외주 업체 가기 전에 또 배가 고파서 바나나 하나 더 먹고 가겠습니다.
이거 바나나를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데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? 제가 살면서 몇 년 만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를 처음 들어봤습니다. 배에서 꼬르륵. 어떻게 해서 배에서 꼬르륵이라는 소리가 날 수 있는지 저도 요즘 깜짝 놀랐네요. 깜짝 놀랐어. 그래도 바나나라도 있어서 다행입니다. 오늘 바나나 3개째네, 3개째. 와, 저녁에는 오이 좀 먹어요. 바나나도 이제 3개 먹으니까 지겹네요. 좀 이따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
현재 시간 5시 45분. 오늘은 저녁을 오이 하나로 선택했습니다. 이렇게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수염을 한번 길러보는데 좀 이상하죠? 오이가 작은데 안은 엄청 실한 것 같아요. 안은. 금요일은 제발 다른 거 더 이상 안 먹길 기도합니다. 살과의 전쟁 이기고 말겠어.
손반장 화이팅!